이게 뭐예요? 무슨 가루예요?
들깨가.
들깨?
이게 들어야 맛있어.
야, 이게 수제비라는 게 조금 수제비로는, 그러니까 어죽을, 어탕을 수제비로 먹기는 잘 처음 본 것 같긴 하다.
앞접시 어디 갔노?
앞접시 있네. 그냥 들어줄게요.
이 붕어로 만든 어죽이라는데?
이 집에 콩으로. 저쪽 집에는 장어로.
장어로? 아, 저번에 먹은 게 장어로 먹은 거예요? 음.
말이 장어집 그 집에는 자기는 형제가 장어집이라 하니까
아, 장어 양식을 해가지고,
장어집을 하니까 뼈 같은 거 갖다가 하긴 하더라고.
아,
자,
그러니까, 아, 장어집에, 아, 이 무슨 얘기인지 알겠다. 장어집에 나오는 사이드 메뉴를 그걸로 메인 메뉴로 만들었다.
하다가,
아, 그렇지. 아, 그 얘기 들은 것 같아.
강릉에서 하는데 하다가 여기 와가 자기네들 하는 거야.
어, 왜 이런 걸 좋아하실까? 엄마는?
이제 여기도 뭐 그만 와야겠다 싶은 거야.
이제 먹을 만큼 먹었어요?
아니, 2월 1일부터 돈 올린다 하더라고.
아, 가격 올라가서 1,000원. 아, <laughs> 가격 인상으로.
12,000원.
어, 싸진 않다. 11,000원에서 12,000원 올린다는 거죠.
비싸지.
아,
저쪽 집에는 포장을 해가면은 1만 원 값을.
근데 그 집도 이제 곧 올리지 않을까, 이제.
아니, 올린 지 얼마 안 돼.
아,
그 집에는 포장을 하면은 1만 원 밖에 안 받는데 여기는 포장하는데 밥도 안 주면서.
그 1,000원 차이가 좀 크게 느껴진다, 그죠?
크게 이거지. 밥 말아 드릴까요?
그렇답니다.
네?
음.
아, 밥도 있었지, 수제비인데. 아, 근데 이러면은 탄수화물 너무 많이 먹는 거 아이가, 우리?
네?
탄수화물 너무 많이 먹으니까 수제비에 밥까지 먹으면 우리 혈당 관리 해야 되는데. 엄마, 우리 혈당 관리 오늘 망했는데.
오늘은 그냥 한 끼 정도야.
우리 건강 식단 언제 시작합니까?
집에가 빵을 안 먹어요.
이대로 괜찮은가?